네, 차트 기능 중, 어, 하단에 있는, 차트 하단에 있는 스크롤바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트 하단에 보시면은, 어, 스크롤바, 어, 영역이 나타납니다. 스-, 스크롤바 맨 앞에, 어, 스크롤바 맨 앞에 보시면은 두 줄 모양의, 예, 어, 버튼이 있는데 캔버스 그립이라는 버튼입니다. 이 버튼을 클릭을 하셔서, 어, drag and drop 하시면은 위치를 이동을 하시거나 배치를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마우스를 놓게 되면은 이 위치로, 어, 이동해서, 어, 위치가 변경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어, 또는 위에 있는 종목하고 아래에 있는 종목하고 교체를 하고자 할 때, 어, 지금 위, 아래에 있는 종목을 다른 종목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예, 아래에 있는 종목은 브리티시 파운드고, 어, 위에는 에스앤피 오백이 적용되어 있는데, 어, 여기서, 음, 캔버스 그립을 클릭을 해서 이, 어, 위에 있는 차트에다가 차트 중간 정도에 갖다 놓으면은, 어, 이런 회전 모양의, 에, 아이콘이 나타나는데, 이 상태에서 마우스를 놓으시게 되면은, 예, 위에 있는 종목과 아래에 있는 종목이 서로, 어, 위치가 변경되게 됩니다. 네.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스크롤바 영역에 보시면은, 예, 스크롤 막대, 예, 이 부분이 있고요. 좌우로 이동해서, 어, 영역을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스크롤 막대의 끝부분을 잡고 drag and drop 하시면은 차트 간격을 확대하거나, 어, 축소할 수 있는, 어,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스크롤바 영역에 보시면은 회색 선으로 그려져 있는, 어, 그림이 있는데요. 어, 이, 서, 이 그림은, 어, 이 봉차트의 모양을, 어, 선차트로 나타낸 그, 이 전체 차트의 모양을, 어, 선그래프로 요 작게 나타낸 그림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좌우 이동할 때, 예, 사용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 어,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은 버튼이 두 개가, 두 개짜리 버튼이 있는데, 어, 이건 자동 스크롤 버튼입니다. 마우스를 클릭을 해 보시면은, 어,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이제 클릭을 하시면은 배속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는데요. 백이십팔 배속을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하고 놔두, 어, 마우스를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놔두면은 백이십팔 배속으로 쭉 빠르게 스크롤이 이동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마우스를 클릭을 하면은 중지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또 마우스를, 어, 클릭을 하게 되면은 반대 방향으로 자동 스크롤이, 예, 진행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클릭을 하면은, 예, 자동 스크롤을 멈추게 됩니다. 예, 이렇게 배속은 마우스 우클릭을 하셔서 일 배속부터 백이십팔 배속까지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바로 또 옆에 보시면은, 어, 숫자가 입력되어 있는 버튼이 있는데, 어, 시-, 어, 이, 이 박스가 있는데, 이 입력 박스는, 어, 현재 이, 이 차트 현재 화면에 나타나 있는 봉 차트의 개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백삼십삼 개 바가 그려져 있다는 의미가 되겠고요. 예를 들어서 이십으로 입력을 하고 엔터를 하면은 현재는 이제 이십 개의, 이십 개의 봉이, 예, 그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마찬가지로 다시 이백으로 입력을 하고 엔터를 하면은 이 현재 화면에 이백 개의 봉이, 예, 그려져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화면을 확대하거나 축소할 때 이 수치를 입력을 해서 변경을 하실 수 있고요. 또는 이제 그 옆에 있는 확대 축소 버튼을, 어, 이용을 하셔서, 예, 확대 축소가 가능합니다. 요 그 옆에 보시면은, 어, 요 화면 최대화 버튼입니다. 클릭을 하시면은 화면을 전체 화면으로, 어, 최대화해서 보실 수 있는 기능이고요. 다시, 예, 크-, 클릭을 하시면은 원래 상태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맨 끝에 있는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은 이 해당 차트를 닫게 됩니다. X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은 예, 이렇게 해당 차트가 닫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